작년에, 작년에가 아버지 칠십 년, 네, 자, 다 같이.
애기들하고 같이 손을 잡으셔야지.
됐습니다.
네, 오셨어요.
아내가 이쪽으로 얼른 와고
드세요.
아니 아니.
자리를 너무 자리를 하나 더. 그 자리를
아니 애기들이 많은데.
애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럼 의자라도 좀 줘요.
저기 애들 의자를 좀 붙이면 돼요.
술은 안 될 거야. 형이 사이 좀 봐야지 안 되겠어.
아, 축하드립니다.
일단 음식이 나왔으니까 이제 천천히 드시면서 그때 때에 따라 또 한 번씩 이제 축하 말씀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태, 창훈이는 아버지 칠순 때 미국 있었으면 아버님을 모시고 오시, 저, 오시라 해갖고
비행기까지 다 끊었는데 어머니가 몸이 안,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 비행기 싸게.
어, 제일 먼저 축하 말씀을 일단 먼저 큰아들이 먼저 하시죠.
사회자 할 것 같아서 제가 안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저 바쁜 시간 내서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 자리가 어떤 칠순의 그런 의미보다 가족들이 한 번 더 얼굴 보면서 얘기 나누면서 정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게 또한 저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큰 며느리.
아, 큰 며느리.
큰 며느리가 오셔야지.
아, 그, 뭐,
음, 굉장히 건강 때문에 항상 고생하시고 그러시는데 첫째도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올해도 그렇고 내년도 그렇고 항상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 다 여기 뭐, 아.
나는 작은 며느리.
자, 그러면, 그, 둘째 며느리.
위해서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외롭지 않고 이렇게 여러 사람 모이신 가운데서 생신하게 된 거 보니까 정말 마음이 기쁘고 흐뭇합니다. 특히 작년에 아버님 제대로 못 챙겨드려서 좀 죄송한데 이렇게 또 어머니까지 무사히 출순하게 된 게 다 저희들 행복이고 너무 감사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이, 아니, 어머님이 한 말씀 하셔야지.
아, 원래 조용필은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지내다 보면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뭐 말만 하려고 하면 가슴 아픈 생각이 먼저 앞을 서고, 그래서 이만하면 나는 이야기도 안 할까 했는데 또 자리가 자리고 기회가 기회만큼 그래도 한 자리는 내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걸 그릇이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자기 그릇 속에서 어쩌다 보면 아침인지 저녁인지 모르고 지나갈 때도 있고 또 벌써 하루가 가는구나 하고 지나갈 때도 있고 그것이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삶을 자기 자신이 힘들면 힘든 대로 또 좋으면 좋은 대로 마음의 여유를 갖고 즐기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고 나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많이 생각하고 느끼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이 자리에 와주신 <clears throat> 여러 참 총생들 할 것 없이 우리 집안 또 특히나 우리 외덕의 이 조카까지 이 자리에 생길까지 이 자리에 같이 참 축하하기 위해서 먼 길을 이렇게 참석해 준 것에 참 마음적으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고 <clears throat> 이 삶을 있고 하는 것이지만 그런 것을 다 편안한 마음으로 안고 그래도 같은 집안이고 또 같은 혈육이니까 함께 웃고 또 함께 웃을 수, 저, 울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 우리 남은 이 삶을 서로가 그 혈육의 끈을 때에 따라서는 잊어버리고 살 때도 있고 그러지만 그런 것도 시간 나면 또 다시 챙기고 또 어떻게 뒤돌아보고 무관심했는가 하면 서로 소식도 한 번씩 주고받고 그렇고 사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이크 성이 지대로 나온다.
와.
큰일 났다.
그래서 내가 점수를 우리 며느리들 이렇게 많이 주거든. 며느리들 고맙다.
이제 뭐, 마지막 끝나려고 했는데.
우리는 우리가 이제 저 빡빡 기어서 큰일 났구만.
지금 누구 시킬 줄 알고 그래?
가슴에 넘치도록 놔주세요. 사랑의 몇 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는 사랑.
야,
오늘은 최고에 맞는 노래구만. 어? 노래와 안무가 아주 딱.
하늘 높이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사랑을 느끼면서 다가서 나를 향해 웃음을 가지면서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그러나 마음 줄 수 없다는 그 말 사랑을 했다 그말 쓸쓸히 창밖을 보는 쭈룩쭈룩쭈룩쭈룩 밤새워 내리는 눈물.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사람들이 나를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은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은 나의 사랑은
슬픈 사랑이야.
서양을 건너 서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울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그랬어요.
이제, 이제.
자, 고맙습니다. 아, 욕 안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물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내 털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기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위 없는 거야. 후회는 그 다음에 잊어버렸네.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오늘같이 좋은 날이 또 돌아오겠습니까?
네.
이 즐거운 시간에 내가 부를게요 하고 다른 타자 아무라도 나와서 자기가 부르고 싶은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